조금 전에 고구마 쪘어요. 바가지에 담아놓고 먹으려고 하고 있는데 지난 겨울 아주 정성 들여서 보관했던 거예요. 재작년에 전부 얼려서 버리고 뒷방에는 보일러가 안 들어오거든요. 그래서 겨우 내내 연탄불을 피워가며 지금까지 보관했는데 아주 멀쩡하네요. 지금이 5월 중순이 됐는데도요. 밖에는 쟤네들이 참새인가 보네. 고구마를 보니까 우리 엄마 아버지 생각이 나서요. 옛날 옛적 배고플 때 진짜 배고팠었거든요. 그때 아랫목에 고구마 싹을 틔우느라 왕겨를 위에다 덮어놓으면 뾰족뾰족 노란 싹이 올라와요. 병아리 주둥이 같았어요. 근데 올라오면서 연두색이 파란색으로 또 이렇게 변하더라고요. 그러면 엄마가 가위로 잘라서 고구마를 심었었거든요. 그런데요, 제가 몰래 몰래 학교 갔다 오면 왜 이렇게 뭐가 먹고 싶은지 그래서 몰래 한 개씩 한 개씩 파먹었어요. 근데 싹이 이렇게 올라오다 보니까 군데군데 비어 있잖아요. 근데 엄마 아버지는 아무 말씀을 안 하셨어요. 얼마나 고구마가 먹고 싶었는지요. 맨 구석에 있는 그런 싹 올라오는 것도 파먹었거든요. 그런데 그 고구마는 스폰지 같았어요. 찔깃찔깃하고 그건 맛이 없었어요. 그런데 살아계시다면 우리 엄마 아버지한테 정말 여쭤보고 싶어요. 왜 다 아시면서 혼내주지 않으셨냐고요.
어떡해요? 엄마 아버지가 또 이렇게 그리워지네요. 이 고구마를 보니 상위에 눈물이 뚝뚝 떨어질 것 같아요.